안녕하세요 여러분, 독락에듀 이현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학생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는 문법 문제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감도입니다. 국어 영역을 오감을 키워서 국어의 실력을 키울 수 있는 문법 문제집입니다. 강남구청 인터넷 수능 문제집이고요. 많은 학생들이 오감도를 통해서 기초 실력부터 중급, 고급 난이도 실력까지 키울 수 있습니다. 문법 문제와 국어 굉장히 연관성이 높죠. 우리 국어를 어려워하는 친구들 기본적으로 제가 물어봅니다. 문법의 영역이 몇 가지가 있는지 아니? 그 중에서 너는 어떤 문법 영역이 기본적으로 이해가 가? 국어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요, 일단 기본적으로 문법 영역이 몇 가지인지 정확하게 짚어내지 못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어떤 문법 영역에서 자신감 있게 설명할 수 있고 어떤 문법 영역에서는 어려워하는지 구분하지 못합니다. 감각이 낮은 거죠. 국어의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문법 실력 키우는 건 정말 기본입니다. 이 책은 저는 학생들과 함께 중학교 2학년 중간고사를 끝내고 기말을 대비하는 친구들과 함께 풀고 있는 문제집입니다. 물론 이 문제집을 풀기 위해서는 기초적인 초등과정, 중등과정 문법 문제집을 최소 3권에서 넉넉히는 5권 이상 반복해서 풀어본 학생들을 대상으로 중2 학생들과 이 문법 문제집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중학교 2학년이 오감도는 너무 어렵지 않나요? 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이처럼 벌써 기초 문법을 3권 내지는 5권을 푼 친구들과 함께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일반적인 학생들은 몇 학년이 이 수준이 맞을까요? 대체로 고등학교 1학년이나 또는 국어 문법에 굉장히 자신이 없는 고2 학생, 정확하게 얘기하면 고2 1학기 이전에 이 문제집을 풀기를 권해드립니다. 오감도의 가장 큰 특징 중에 첫 번째 특징은요, 조직적으로 문법의 계통을 설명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요, 문제집 표지를 넘기시면 이렇게 문법을 한눈에 체계적으로 볼 수 있는 팜플렛이 붙어 있습니다. 앞, 뒤에 전체적으로 문법의 6영역, 의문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국어의 역사까지 6영역을 학생들과 수업을 진행하기 전에 이 파트를 꼼꼼히 들여다보면서, 아하, 문법의 영역이 6가지가 있고 그 중에서 나는 의문이나 담화나 문장 또는 국어 역사 어떤 파트에서 잘 알고 있고 어려워하는지 우리 학생들 스스로 머릿속에서 조직화하고 판단할 수 있는 시간을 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방금 보여드린 문법 조직표를 뜯어서 우리 학생들 책상이나 또는 화장실 또는 식탁 등등 편한 곳에 붙여놓고 수시로 눈으로 익히는 좋은 학습 자료가 될 수 있어서 참 활용도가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감도의 또 두 번째 특징은요, 쉬운 설명이에요. 문법 전반적인 조직을 이해하고 난 뒤에는 하나하나 설명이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학생들이 말이 길어지고 문장이 길면서 어렵게 설명이 되어 있으면 처음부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이해하려는 노력조차 못합니다. 하지만 오감도는 아주 짧은 문장으로 핵심만 콕콕 집어서 설명을 써놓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부담 없이 읽고 읽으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은요, 문제의 난이도인데 기초 문제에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난이도를 올려가면서 자신이 학습한 해당 문법 이론에 대한 기본 문제부터 학습을 하고 조금 더 응용 문제, 심화 문제까지 풀 수 있도록 각 단원마다 문제가 골고루 배치되어 있습니다. 문제집 이름에서부터 국어에서 가장 필요한 게 감각이 아닌가라는 제 생각과 일치되어서 편하게 학생들과 수업할 수 있는 문법 문제집입니다. 문법 문제집 전체 기간은 우리가 문법이 6파트이고 각 파트마다 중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저는 서두르기보다는 하루에 한 파트씩, 여기서 얘기한 한 파트는요, 한 단원이 아니라 단원 안에 있는 소단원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 2달 반, 넉넉 잡아 3개월 생각하시고 스타트하시면 딱 좋을 문법 문제집입니다. 혹시 문법에 대한 기초가 살짝 부족하다면 중3 여름방학 때부터 풀기를 권해드립니다. 물론 고등학생 중에 국어를 어려워하고 특히 고대국어라든지 음운 변동이라든지 품사에 대해서 아직까지 명확한 인식이 없으신 친구들이라면 고등학교 1학년 예비 과정에 반드시 풀고 넘어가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어떠세요? 바른 언어 생활과 국어 학습 성취를 위해서 문법부터 차근차근 다져가는 거. 우리 아이들에게 생각하는 힘, 쓸 수 있는 힘, 말할 수 있는 힘의 근본은 문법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시작할 수 있는 문법 문제집 오감도 여러분에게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독락에듀 이현숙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또 다양한 질문이나 궁금한 사항은 항상 아래 댓글에 적어주시면 성심성의껏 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